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십 절 두 절 말씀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십 절 두 절이니까 우리 합독합니다. 같이 시작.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계속해서 우리는 이 성령의 사람은 성령으로 살고 또 성령으로 행해야 된다. 그래서 그것이 어, 특별히 믿음의 공동체 내에서 또 교인들 간에 또 교역자의 그러한 관계에 대해서 어, 심음과 거둠의 법칙을 어, 적용해서 사도 바울이 잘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심으면 그 열매를 맺게 되어 있죠. 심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그 열매를 맺기 위한 여러, 어, 몇 가지 원칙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열매를 맺기 위한 세 가지 원칙이라는 주제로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열매를 맺기 위한 세 가지 원칙. 첫째는 오늘 말씀에 보니까 구 절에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뭐가 이름에? 때가 이름에 뭐요? 거두리라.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름에 거두리라. 때가 이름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 말씀은 이제 결국은 기다리라고 하는 거죠. 기다림. 기다림. 요즘은 이제 마트에 이렇게 가면 <clears throat> 이전에는 뭐 감히 생각조차 할 수 없었던 그런 시대가 되어졌죠. 햇반 같은 거 사면은, 햇반 같은 거 사면 그냥 전자레인지에 그냥 돌리기만 그, 어, 뭐 일 분인가요? 뭐 이렇게 돌리면 뭐 금방 따뜻한 그런 밥이 되어지죠. 또 짜장도 삼 분 짜장이 있어가지고 그 제 기도원에 가서 한번 먹어봤는데 그런 비슷한 거를 뭐 뭐든지 레인지 있으면 그냥 돌리면 그냥 바로 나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영적인 일에 또 특별히 이 심음과 거둠의 이, 어, 법칙을 한번 적용을 해보면 이제 우리가, 어, 씨를 심고 삼 분 만에 열매가 맺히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씨는 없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한 신학자가, 한 주석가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추수에 관해서, 추수에 관해서 어린아이처럼 행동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들은 씨를 뿌리고 당장 그날에 거두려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어, 이 갈라디아 이 주석을 하면서 그런, 어, 말씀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린아이들은 어른과 어린아이 차이라고 한다면 어린아이는, 어, 어린아이는 뭘 심었다 그러면 어른만큼의 그것이 얼마나 시간이 걸려야 되는지 기다려야 된다고 하는 건지 그런 것들을 이제 어른과의 차이가 아무래도 많이 나겠죠. 어린아이들은 그 심고 하면 바로 물 주고 하면 바로바로 이제 나든지 아니면 최소한 며칠 이내에 나든지, 그래서 기다림의 그러한 시간이 굉장히 짧지요. 그런데 이제 어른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런 것처럼 영적인 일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름에 거두리라. 심었기 때문에 반드시 거두게 된다. 그런데 이제 심고 거둠에는 그 시간적인 간격의 차이가 있어요. 간격의 차이. 그래서 그 간격의 차이에 대해서 우리가 기다릴 줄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잘 기다리지 못하고 조급하고 이제 조급하고 또 오늘 본 말씀에 낙심하고 또 더 나아가면 낙심이 길어지면 포기하게 되죠. 이런 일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먼저 이 열매를 맺기 위해서 첫 번째 원칙은 우리가 신앙적인 신앙생활에 항상 기다려야 된다. 할렐루야. 기다림이 돼야 된다는 거죠. 기다려야 된다고 하는 게. 그래서 우리가 아 이제 야고보 성경을 우리가 한번 보면 야고보서 오 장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실예가 기다리는데 누구와 같이 해야 되느냐. 야고보서 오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 장 칠 절부터 야고보서 오 장 칠 절부터 십일 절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움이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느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자, 같이 봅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자, 여기 보면 어, 마지막에 이 인내하면, 기다림하면 결국은 욥이라고 하는 사람의 그 욥의 인내를 우리가 들었고 보았다. 이렇게 어, 야고보 기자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오늘 우리가 어, 이렇게 참 어, 선을 행하고 선을 행하고 착한 일을 하고 또 이렇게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반드시 그 열매가 맺혀지는데 우리가 아, 그것에 대해서 조급할 필요가 없다. 그것을 받기 위해서 심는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우리가 주를 위해서 이웃 사랑을 위해서 심은 것은 한번 따라합시다. 반드시 열매가 돌아온다. 반드시 열매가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차이를 제가 말씀을 드렸죠. 우리는 옥수, 옥수수 알갱이 그 하나를 심었지만은 그게 나면은 옥수수 나무가 되어서 그런 옥수수들이 주렁주렁 많이 맺혀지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제 선을 위해서 선을 행하고 특별히 교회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 간에 이웃 사랑에서 우리가 이런 일을 선을 행했다고 한다면 결국은 그게 다 자기의 받을 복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개인에게 또 가정적으로 또 사업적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첫 번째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첫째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 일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저는 낚시를 해본 적도 없고 하지를 못해요. 왜 그러냐면 그 지렁이나 그 살아있는 그 미끼를 깨야 되는데 그걸 제가 못 깨요. 죽이지를 못해가지고 그걸 어떻게 이렇게 그거를 이렇게 막 이렇게 제가 못해요, 그거를. 그래가지고 낚시를 해본 적이 없는데 그러다 보니까 낚시하는 사람들, 낚시하는 분들을 보면 이해가 잘 안 되더라고요. 왜 이해가 안 되느냐 하면 아이고 그 밤새도록 그 이렇게 던져가지고 그 뭘 그냥 시장에서 사고 말지 그거를 그냥 우리 유순영 장로님은 잘 아실 것 같으신데 그리고 그거를 해가지고 그런 또 그 뭐 어떤 취미죠. 그 어떤 그런 어떤 뭐 성취감이 있으니까 밤새도록 그렇게 기다리겠죠. 그런데 그게 뭐 분명 물고 나오니까 물고 나올 물때가 있으니까 근데 그때는 모르니까 기다리는 거죠. 물론 선수는 아 이런 위치에서 어느 정도의 내강의 어떤 준비를 해가지고 거기다 이제 딱 던지겠지만 아이고 자기가 하나님도 아닌데 그거를 뭐 예수님처럼 어, 베드로에게 낚시를 시키니까 낚시를 베드로가 오른쪽에 던져라 왼쪽에 던져라라고 하는 것보다 예수님이 세금 낼 때 네가 낚시, 낚시하면 거기에 물고기 한 마리를 잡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가 임의적으로 던졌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던지니까 그냥 잡혀서 나오니까 배를 갈리니까 거기에서 한 세겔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인간이 할 수 있는 거는 그거예요. 그냥 낚싯대를 준비하고 그냥 던져 놓는 거. 이제 이러한 것들은 단지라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믿음의 일을 한번 따라합시다. 계속해야 된다. 계속해야 하는, 계속하는 거예요. 낚싯대를 던져 놓는다고 하는 건 이 세 번째 원칙인데 계속하는 거예요. 이 일을. 계속 그냥 물든지 안 물든지 어떤 결과가 있든지 어? 계속하는 거예요. 그거를. 계속. 계속 하다 보면은 때가 되면 거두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낚시도 그렇고 또 하나 제가 또 못하는 게 미국에 갔더니 우리 장인어른이 그 총들이 많더라고요. 뭔 총이 이리 많다니까 사냥을 좋아하세요. 사냥. 그 사냥하는데 제가 한번 따라가 봤잖아요. 군대에서 사격을 했죠. 근데 그것을 뭐 살아있는 짐승을 죽인다. 아이고, 그거는 아니, 낚시도 못하는 사람이 사냥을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근데 그것도 사냥도 뭐 아무튼 그 막 총 들고 있으면 무조건 막 튀어나오는 게 아니죠. 기다려야 되죠. 사냥도 그렇고 낚시도 그렇고. 농사는 또 어때요? 농사. 이렇게 뭐 상추, 쑥갓 이런 것들은 뭐 심고 나면 조금만 지나면 되어지지만 그 쌀을, 쌀농사는 쌀농사잖아요. 농사 일 년 가야 되는 거죠. 과일 이거는 더 힘들어요. 삼 년 가야 돼요. 또 젖도 젖 붙여야 돼요. 처음에 되어지는 거는 여러 가지 이런 기다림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늘 주를 위해서, 주를 위해서 선을 행하는 것은, 선을 행하는 것은 우리가 왜 기다려야 되느냐 하면 그 완전한 것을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신데, 그래서 오늘 야고보, 어, 이 야고보 기자가 아주 중요한 말씀을 강조를 했어요. 오늘 읽은 말씀에 뭐가 있냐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야고보 사도가 우리에게 형제들아 이렇게 부르면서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뭐요? 칠 절에? 자, 참는데 그 앞에 단어가 있어요. 자, 오 장 칠 절 다시 읽어봅시다. 야고보서 오 장 칠 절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뭐요? 길이 참으라. 참는 게 아니라 길이 참으라. 어? 길게 참으라 있는 거예요. 길이 참으라. 자, 그 다음에 거기 한 번만 이게 자, 팔 절도 한번 읽고, 아, 저 밑에도 길이 참으라 해놨죠. 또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 그냥 열매가 아니라 귀한 열매를 바라고 뭐요? 길이 참아. 반복이 강조가 되잖아요. 길이 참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자, 팔 절에 너희도 뭐요? 길이 참고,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누가 강림이? 주의 강림이 가까우시니라. 자, 그래서 주님이 강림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은 오늘 우리가 하는 선에 대한 그런 보상들을, 그런 열매들을 우리 주님이 주시는데, 가장 완벽하고 가장 좋은 것은, 가장 좋은 것은 주님이 강림하실 때 그때 우리에게 주시는 거니까. 여러분, 원 플러스 원이 좋은 거 안 판다고 그랬죠. 잘 안 나가는 거 원 플러스 원 주지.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강림하셔요. 그래서 주님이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그러니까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길이 참을 줄 알아야 돼요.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가 길이 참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한번 따라합시다. 영혼구원, 가족구원. 이거는 참 쉬, 쉬운 것 같지만은 참 어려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계속적으로 낚시를 들이우는 것 같이 계속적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간구하고, 그렇죠, 아뢰고 중보하고 계속적으로 하나님께 그 밖에 뭐가 있겠어요? 그러면 때가 되어지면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다니엘은요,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가가지고, 다니엘이 포로로 어, 초창기부터 잡혀가, 바벨론 포로에 잡혀가지고 다니엘이 그 이스라엘이 회복이 되도록 몇 년을 기도했냐면, 한번 따라해봐. 칠십 년 동안 기도했다. 하루에 세 번씩 다니엘이 뜻을 정하고 하루에 세 번씩 어, 멸망한 조국, 조국을 향해서 창을 열고 하루에 세 번씩 칠십 년이 차이가 있지. 왜? 바벨론 포로에 칠십 년 동안 있었으니까 칠십 년의 포로의 귀환이 될까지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 약속을 기억하고 다니엘이 칠십 년 동안 기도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이 영혼 구원이라고 하는 게 정말 얼마나 귀한 일이고 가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한 영혼이 천하보다 더 귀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특별히 이 전도하고 영혼 구원, 특별히 이 가정의 복음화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힘써야 되지만 그 일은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도 말고 끝까지 계속 해야 되는 일이다. 어쨌든 제일 중요한 것은 기다리는 일이다. 그래서 우리는 첫째, 우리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귀한 열매일수록, 귀한 열매일수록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귀한 열매일수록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오늘 다시 돌아가서 갈라디아서 오 장 구 절에 보면 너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그 다음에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런데 이제 제가 말씀을 어, 연구하면서 준비하면서 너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낙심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단어가 바뀌어졌어요. 낙심에서 뭘로 바뀌어졌어요? 자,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한번 읽어봅시다. 다시 육 장 구 절 시작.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뭐요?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랬잖아요. 낙심이 조금 더 나아가면 뭐가 되어져요? 포기가 된다는 거예요. 점차적으로 발달하고, 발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선을 행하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 낙심하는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낙심이 깊어져서 포기하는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반드시 거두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할 두 번째 교훈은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어, 야고보 기자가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그렇죠? 낙심이 왜 낙심이 되었느냐? 여러 가지 그런 이유들이 있겠죠. 남의 것과 비교가 될 수도 있고, 또 조금만, 조급한 어린아이 같은 그런 조급한 마음이 들 수도 있고, 그렇죠? 여러 가지 그런 기타 등등 그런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가 낙심할 때가 많이 있어요. 아, 내가 주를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왜 이렇게 안 되어지냐? 왜 하나님 안 이루어 주시냐? 이럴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러나 오늘 말씀은 두 번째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가 거두기 위해서는 낙심하지 마라. 그래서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 그래, 왜 포기하지 말아야 되냐면 심었기 때문에. 선을 행한다고 하는 것, 선을 행한다고 하는 것은 오늘 씨앗을 심는 것과 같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야고보 사도가 심음과 거둠의 법칙에서 그렇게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또 농사에 대해서 야고보 사도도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사도 바울의 말씀, 야고보 어, 기자의 말씀 똑같은 말씀이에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아야 돼요. 낙심하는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선을 하면, 선을 행하면 아, 좋은 일을 하는데 낙심할 일이 뭐가 있겠어요? 그런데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고, 그 다음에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반드시 그 때가 거둘 때가 올 줄로 믿습니다. 농사도 그런데 하물며 주를 위해서, 이웃 사랑을 위해서 우리가 선을 베푼 것은 금생에서도 다 받고, 금생에서 받지 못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가 반드시 받게 되는 거예요. 제 주변에, 제 주변에 주를 위해서 이렇게 선을 행해가지고 선을 했는데 못 받았다 이런 분은 제가 육십일 년 살아오면서 한 사람도 못 만났어요. 다 받았어요. 다 받았고 그 다음에 분에 넘치도록 그렇게 받았다라고 하는 그러한 분들이지, 뭐 못 받았다, 왜 안 줍니까? 이런 분들은 들어본 적이 없어요. 때로는 그런 분들이 있지만 좀 있으면 결과가 나와요. 결과가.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안 심은 게 문제지 심으면 반드시 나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잘 심어야 되는 건 헌금 문제예요. 헌금 문제. 그래서 이 헌금은 우리가 하나님이 뭐가 필요 있겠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는 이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 재물을 원어로 맘몬, 맘몬이라고 그랬는데 그 맘몬에서 영어에 머니가 나왔어요. 결국은 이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서 섬기지 못한다고 하는 것은 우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고 하는 말씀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런 물질인데도 인색함이로라, 억지로나 이렇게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고린도, 고린도전서에 보면 이 헌금은 심는, 심는 것이다. 그렇게 비유하고 있어요. 오늘 갈라디아서는 선을 행하는 것을 심는, 심는, 심는 것으로 비유하고 있지만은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어, 고린도서에서는 그것을 헌금 문제에서 특별히 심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 믿음생활, 그 성숙한 믿음은 우리는 언제든 이 물질 문제에 있어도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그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나와가지고 어, 예수님 그 어, 세금을 어, 바쳐 이 저 로마의 세금을 바쳐야 되겠습니까? 바치지 말아야 되겠습니까? 식민지 하에 있으니까. 그 뭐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어, 하나님의 것에 대해서 이제 남자 이십 세 이상의 이십 세는 성전세를 내야 되는데 예수님이 어, 그때 당시에 수준의 그 어, 세금 거두러 오는 사람이 예수님이 왔는데 베드로하고 함께 있는데 없으니까 베드로에게 시켰잖아요. 낚시 시켜가지고 거기서 한 세겔이 나온다. 그러면 반 세겔 반 세겔씩 너 것과 내 것을 내라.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낼 필요가 없지만 그러나 의를 위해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선을 행하고 또 선을, 어, 선을 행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착한 일을 하는 거는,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보면 구 절에는 우리가 선을 행하되 이렇게 했죠. 이 선을 행하되 이거는 십 절을 넘어가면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무슨 일을, 선은, 선을 행하는 거는 또 다른 말로 착한 일이라는 거예요. 똑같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선을 행하고 착한 일을 하는데 낙심하거나 포기할 필요가 없어요. 결국은 다 우리가 받게 된다. 그리고 영혼 구원에 대한 것은 더더욱이 그렇게 되어지죠. 그래서 우리는 이 두 번째 원칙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로, 세 번째 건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자, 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뭐요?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자, 여기 보면 지난 수요일 말씀드렸어요. 기회 있는 대로라고 하는 원어적인 의미는 기회를 만들어서 이런 말이에요. 기회를 만들어서. 그러니까 착한 일을 하고 선한 일을 하는데 이거는 기회를 만들어서 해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적극적인 그러한 의미죠. 수동적인 의미가 아니라 적극적인 그러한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뭐 예수님 시대도 그렇습니다만 이 과부와 고아와 또 가난한 자들에 대한 그러한 구제를 아끼지 않으면 결국은 여러분에게서, 여러분에게로 다 돌아와요. 그러한 것들이. 어린아이들에게 그렇게 한 자는 어린아이의 그러한 상급을 받게 되어지고, 그렇죠? 과부나 또 가난한 자들이나 또 이러한 자들에게 대한 그런 선행과 착한 일들은 결국은 오늘 우리 자신이 받을 그러한 양식을 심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일을 계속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곡식을 심어놓고 이게 나나 안 나나 또 뽑아왔다가 또 심었다가 뽑았다 이래가지고는 안 되는 거죠. 심어놔두면 심어놨기 때문에 계속 할 수 있는 건 우리가 물 주고 그렇게 되어지면 언제가 되어지던 그것이 곡식이 반드시 나는 거예요. 근데 좀 이제 어, 또 시원찮은 농부는 뭐 물을 안 줬다든지 잡초를 뭐 매야 되는데 어, 잡초를 제대로 못 메었다든지 그러면 다소 그 열리는 열매 그 시기가 조금 달라질 수도 있고 곡식의 양이 좀 달라질 수도 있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 한번 따라합시다. 좋은 것을 심으면 좋은 것이 나온다. 더 당연한 거 아니에요? 현찮은 걸 심어놔도 주를 위해서 의를 위해서 한 것이라고 한다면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대표적인 말씀 제가 드렸잖아요. 어떤 사람이 어떤 분이 아주 짠돌인데 천국 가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금면류관 쓰고 다니는데 이분은 개털모자 쓰고 다닌다고. 그래서 주님, 저는 왜 개털모자 씁니까? 다른 분들은 다 이 금면류관 쓰고 다니는데 그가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에 착한 일을 한 거라고는 그 거지에게 지가 자기가 쓰고 있던 개털모자 그거 쓴 거, 그게 선한 일 하나니까. 지어는 얘기지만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착한 일, 선한 일이지만 우리는 그것을 정말 우리는 어, 잘해야 되는 거죠. 좋은 것을 심으면 더 좋은 것이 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어, 막달라 마리아 같은 그러한 사람, 또 베다니아 마리아 같은 마리아 마르다 같은 그런 여인들, 그들은 예수님에서 최선을 다해서 모든 것을 다 드리고 그렇게 되어진 결과 그들의 모든 한 행위에 대해서 복음이 증거되는 곳마다 다 증거가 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부활절 되어지면은 어 그냥 제일 먼저 나오는 거예요. 그 막달라 마리아 아니에요. 왜? 예수님의 부활의 첫 증인이니까. 그 다음에 그 마르다, 베다니아 마리아, 마리아 마르다도 그 고난 주간만 되어지면 그분들 얘기가 등장을 하잖아요. 왜? 그분들이 가장 정말 아끼지 아니하고 예수님은 극진히 예수님의 장사를 준비한 그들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정말 우리가 열매를 다 받으실 거예요. 받으시지만은 우리는, 우리는 받기 위한 열매를 받기 위한, 얻기 위한 원칙이 있다. 첫째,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 그 다음에 낙심하거나 낙심할 일이 있지만은 낙심하지 말고 또 더 나아가서 포기하지도 말아야 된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착한 일을 계속해야 된다. 일을 계속하게 되어지면은, 계속하게 되어지면은 여러분 뭐 콩 심고 팥 심고 조 심고 옥수수 심고 많이 심어 놓으면 거둘 게 많이 있잖아요. 하나 딸랑 심어 놓고 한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어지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우리가 가정적으로 위해서뿐만이 아니라 여러 많은 그런 착한 일들을 우리 새빛교회 성도님들은 많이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모든 이에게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강조점이 있어요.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또 우리 새빛교회 내에도 그렇습니다만, 그래서 우리가 여러 교회들, 여러 교회들 믿음의 그런 지체들을 돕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노회적으로 또 총회적으로도 그렇고 이런 일에 우리가 협력해야 돼요. 그 말씀 드렸잖아요. 요즘 코로나가 얼마나 힘든지, 얼마나 힘든지 한국교회가 만 교회 이상이 문 닫았다고 그러잖아요. 정말 안타까운 소식들이죠. 만 교회가 문 닫았다 그런다면 만 교회 목사님들이 생활을 못하는 거죠. 그분들이 뭘 하겠어요? 생활비를 벌기 위해서 안수받은 목사님들이 세상 일을 해야 되는데 참 가슴이 아프죠. 그래서 그런 일에도 주변에 그런 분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 중에 그런 분이 있다 하면 가르쳐 주세요, 저에게. 그럼 우리 교회도 조금이라도 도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착한 일을 우리가 있어서 하는 것보다 어, 있어서 하는 그러한 일은 없어요. 어, 무슨 없으면 없는 대로 우리가 서로 나누고 이런 어, 특별히 기회를 만들어서라도 착한 일을 많이 할 때 이게 정말 진정한 그러한 성숙한 크리스찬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그러셨잖아요. 예수님은 그의 생애 마지막 자기의 생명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들에게 어떻게 보면 가장 최고의 선을 행하셨기에 모든 인류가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주셨잖아요. 예수님이 심으신 것은 다른 사람이 우리가 조금도 흉내낼 수 없는 그 일을 주님이 혼자 감당하신 줄 믿습니다. 십자가의 농사가 최고의 농사, 최고의 농사, 가장 잘 지은 농사이기 때문에 모든 인류가 다 혜택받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누구 십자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올 것이니라고 그랬잖아요. 자기의 십자가를 져야 돼요. 그 자기의 십자가. 그래서 그 자기의 십자가 꼭 부정적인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우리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십자가는 우리가 능히 질 수 있다고 그랬어요. 각자 질 수 있는 그 십자가를 우리가 지고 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십자가 안에는 우리가 감당해야 될 선한 일, 착한 일이 많이 있다. 그래서 그런 일에 우리가 더욱더 힘씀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예비하신 모든 그런 축복들을 금생과 내세 우리 새벽교회 전 성도님들 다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